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2월 8일 국내 농구 경기 분석 두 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가스공사 대 창원 LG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공사 같은 경우 지난 주말 홈 경기에서 KT에게 패하며 연승이 끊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대성이 33분 동안 23득점에 7어시스트 3스틸로 맹활약했고 정효근과 이대헌 등 31득점을 합작했지만 외인 득점 합이 16점에 불과했습니다. 전현우가 좋았던 시기를 지나 외곽에서 부진했기에 3포인트가 잘 터지지 않은 데다가 팀의 전체적으로 답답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는 가스공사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LG 같은 경우 KCC 원정에서 패하며 최근 이어왔던 연승 행진이 끝이 났습니다. 무엇보다 윤원상과 양준석 등 슈터들이 3포인트를 한 개도 성공하지 못하는 등 19개의 3포인트 시도한 끝에 한 개의 성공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한 경기 졸전에 LG의 경기력으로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외곽에서 터지지 않아도 마레이와 커닝햄, 김준일 골밑에서 언제든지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LG라 보시면 됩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공사 같은 경우 부상을 안고 있으면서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는 이대성이 있지만 스캇과 할로웨이 등 외인 선수들의 득점 기복이 심각합니다. 마레이가 꾸준하게 더블 더블을 해주는 데다가 미들 레인지가 좋은 커닝햄이 30득점 이상을 합작할 LG가 외인에서 우위를 앞세워 힘있게 경기할 것이고 무엇보다 직전 경기에서 부진했던 이관희와 이재도도 더욱더 집중해서 경기에 나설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창원 LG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삼성생명 대 BMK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생명 같은 경우 하나를 잡고 다시 2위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긴 연패를 당하며 KB의 추격에 희생양이 될 거란 예상도 있었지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버티는 중입니다. 스미스와 이현주의 이탈 속에서 강제 step up 중인 신이슬과 조수아가 리딩과 수비에서 힘을 내주고 있고 주저하지 않고 3포인트를 시도하는 강유림의 존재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단 배혜윤이 부상으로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는 게 아쉬운 대목입니다. 반면 썸 같은 경우 신한에게 패하며 3위권 팀들에게 한 경기를 내로 따라잡힐 수도 있는 상황이 왔습니다. 자, 이 경기에서 지게 되면 2위 자리를 내어놔야 할지도 모를 상황이 왔습니다. 그만큼 여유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때문에 충분히 쉬고 나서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서 승리를 해야 된다는 거. 직전 신한전에서 20득점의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한 김한별을 비롯해서 이소희와 진안이 다른 경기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쫓으려는 자와 도망가려는 자와의 대결이라 보시면 됩니다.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은 이해란과 김단비 등 배윤을 대신해서 출전 시간을 많이 가져가며 골밑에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한별의 파워를 앞세운 페인트존 침투나 진안의 운동 능력을 막아내긴 어렵다라는 거, 또한 이소희가 상대 백코트에서 수비적으로 부담을 줄 것이기에 삼성생명 가드 자원들이 하나전과 같은 경기를 하지 못하게 막아설 것입니다. 썸이 골밑 위주의 세트 오펜스를 경기로 풀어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BMK 썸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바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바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